안녕하세요. 기업들려주는남자 홍복이입니다. 최근 아이피오 기업들이 어마무시한 인기를 얻고 시초가 따상 현상을 많이 보여주면서 소위 청약되기만 하면 따따블이라는 마음으로 어마무시한 자금들이 지금 청약 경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묻지마 투자로 뭘 하는 기업인지도 모른 채 돈만 되면 투자하는 형태는 매우 위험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꼭 아이피오 청약 시에는 뭘 하는 기업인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알아볼 기업은 이제 상장이 얼마 남지 않았고 최근 항공우주 분야로 매우 핫한 아이템을 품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번 삼월 이십일 대한민국 국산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가 발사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제노코는 이 차세대 위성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이자 이천사 년 설립되어서 위성통신 부품, 군 전술 정보통신체계 사업의 핵심 부품인 비접촉식 광전 케이블과 위성 탑재체, 위성 운용국 및 단말기기, 항공전자장비 등 방산 부품과 위성통신 체계 부품을 중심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 고객사는 국방부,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및 한국항공우주산업 등 공공기관 및 공기업과 한화시스템 등의 방산기업, 에어버스 디엔에스 등의 외자계 비행기 제작사들로 구성되어 있어 안정적이고 튼튼한 매출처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방위산업 부문에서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 전투기 부품으로 비행기 내 수많은 항공전자 장비들 간의 혼선을 막기 위한 혼선 방지기를 자체 기술로 국산화하여 현재 공급하고 있고요. 이러한 기술적 능력을 국가에서 인정받아서 삼십 조 규모의 케이에프엑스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도 혼선 방지기 부품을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항공전자 기술력에 있어서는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엘에이에이치라고 하여 소형 무장 헬기 개발 사업에 통신장비 인터콤도 납품하는 레퍼런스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위성의 중계를 관리하는 위성운용국을 설계, 구축, 제조까지 완벽하게 진행해오고 있고요. 거친 환경에서 응급상황, 전시 상황에 오염으로 인한 고장을 방지하고 장거리까지 많은 양의 데이터 및 영상을 손실 없이 전송 가능한 비접촉식 광전 케이블을 거의 과점적으로 군에 공급하고 있어 제노코의 꾸준한 매출이 가능한 캐시 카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방위산업 부문에서 안정적인 캐시 카우, 그리고 항공전자 핵심 부품의 높은 국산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노코의 사업 역량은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제노코는 우주위성 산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삼아 방위산업에서 활용된 기술을 바탕으로 위성 발사체 및 탑재체 제품 상용화에 성공하였습니다. X-band transmission이라고 하여 위성체에 탑재하여 고해상도 및 대용량의 영상 데이터를 약 팔 기가헤르츠의 반송파에 변조 및 증폭하여 누구보다 빠르게 초고속 전송을 가능하게 해주는 제품을 국산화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기에 탑재하여 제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우주로 보낼 제품은 전 세계적으로 보편화된 삼백이십 메가비피에스급의 전송 속도를 보여주는 정도이지만, 제노코는 이미 이보다 훨씬 더 빠른 칠백이십 메가비피에스급의 X-band transmission도 개발 완료된 상태라는 점이 이 제노코의 핵심이고, 이번 삼월 차세대 중형위성 발사 이후에 인지도를 높인 뒤 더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사업을 확장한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나사, 유럽 우주기구 이에스에이 규격 승인을 받은 상태이며 한국, 미국, 유럽 오 개국의 특허 등록을 완료한 상황으로서 기술 부문에서는 전세계 위성 발사체 부품 기업들과 꿀리지 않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위성이 우주 임무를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지상에서 위성을 운용하게끔 지원하는 시스템인 위성지상국은 이미 제노코가 대한민국 군 위성통신 사업을 함께하면서 풍부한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민군 겸용 통신위성이었던 무궁화 오 호의 위성통신국 양산 실적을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에어버스 디엔에스와 대한민국 차세대 군 위성통신 체계인 아나시스 투 위성지상국 프로젝트를 같이 수행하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글로벌 기업과의 교류가 확대될 것이고 기술 레퍼런스의 추가 확보에 따른 고객 신뢰도가 더욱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이 기업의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한편 제노코의 시장 업황 자체도 현재 매우 긍정적인 위치에 있는데요. 전반적인 방산 환경은 한국의 방위비와 무기구입비는 정부 수립 이래 매우 일관성 있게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타 산업 대비 방위산업 관련 기업들은 정부의 보호를 많이 받는 사업 환경을 보유하고 있기에 제노코도 정부의 보호 아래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최근 우주사업에 대한 글로벌 시장 환경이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미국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 씨이오가 에이알케이 스페이스 익스플로레이션 이티에프로 우주 항공 탐사 기업을 중심으로 한 이티에프 상품을 본격적으로 출시하면서 항공우주업계가 미국 선진 금융시장에 진출을 할 것으로 확인되는 부분이고요. 이로 인해 소위 핫머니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실력 있는 우주 관련 기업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고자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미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 계획서를 일월 십삼일 제출했기 때문에 늦어도 삼월 이십구일까지는 에이알케이 스페이스 익스플로레이션 이티에프는 뉴욕 증시에 상장해야 한다는 점에서 삼월 말부터는 우주 이슈가 한 번 더 시장을 요동칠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제노코도 한국 시장에 한 번 더 이슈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제삼 차 우주개발진흥기본계획을 발표하여 이천사십 년까지 총 육십구 기의 위성 발사를 계획하고 있고, 위성 한 대당 X-band transmission이 약 세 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제노코의 매출은 위성 프로젝트로 인한 꾸준한 매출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희망 공모가가 이미 시장 예상가를 초과한 삼만 육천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요. 수요 예측이 진행되어서 약 천사백오십이 대 일의 어마무시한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삼월 십오일에서 십육일까지 공모 청약을 진행한 후 삼월 이십사일 상장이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노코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제노코는 방산부품의 국산화를 진두지휘하고 있는 라이징 중소기업이자 인공위성의 핵심 부품까지도 글로벌 기업과 기술력을 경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안정적인 방산 사업과 새로운 먹거리인 인공위성 산업의 호조로 소위 좋은 건 다 할 줄 아는 기업으로 시장이 인식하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이번 청약 경쟁에 뛰어들었고, 공모 기대가보다 웃도는 가격인 삼만 육천 원과 천사백오십이 대 일이라는 어마어마한 청약 경쟁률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 후에 당장의 유통 가능 물량이 약 삼십팔 퍼센트 수준, 구십이만 주가량으로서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점이 특징인데, 이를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의 변동성이 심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만약에 청약이 안 되신 분들께서는 너무 섣부르게 이 제노코라는 기업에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변동폭이 안정화될 때 기업 가치를 평가하시어 들어가시는 것이 더 좋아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번 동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더욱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